굿럭 폴아웃 쉘터 온라인. 자, 우선 시청하시기 전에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벤트를 계속 꾸준히 진행할 예정이에요. 자세한 사항은 제 채널의 이벤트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보이시나요? 이번에 폴아웃 쉘터 온라인에서 뭔가 약간 오류가 있었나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황금상자 다섯 개를 줬는데 거기에서 이게 딱!
Wow.
하고 나와버렸다는 거죠. 맨 처음에는 포스터겠지 했는데 접속을 하고 보니까 주민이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환호를 질렀죠.
오케이, thank you.
우선 이 개미 여인은 SSR 등급 중에서도 그래도 약간 상위권에 속해 있어요. 댄스가 S랭크라면 개미 여인은 A랭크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도그믹과 비교를 해봤는데 이렇게 보면 전투력이 크게 차이 안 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게 에스에스알이라고 확실히 차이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개미 여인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자, 보호구까지 모두 착용하니까 팔천칠백 정도 됐네요. 그럼 현재 곧 마감될 이벤트인 빛나는 바다를 마무리해볼까요? 자, 그럼 오늘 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진행을 해볼까요? 자, 얼마나 잘 버티는지 한번 봐보세요.
Nope. Nope, nope. Nope. 안 돼!
얼마나 잘 버티는지 보려다가 다 죽었네. 자, 여기 아래는 제쳐두고 위에를 클리어를 해봅시다. 생각보다 빡셌는데요. 좋아요. 와, 너무 센데? 근데? 일단 빨리 방사능을 치료를 해줍시다. 그리고 와, 이거 다 죽겠는데? 그리고 아이템을 아끼지 않는 걸로 합시다.
자, 그래도 이 정도면 엄청 잘 버티는 거예요. 좋아요. 포스터 좋아요. 난이도가 낮나? 왜 이렇게 쉽게 클리어가 되지? 약하네요. 자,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네요. 근데 확실히 탱커가 좋은 걸로 바뀌니까 삶의 질이 달라진 것 같아요. 제가 딜은 됐는데 앞에서 버티질 못해서 그냥 거의 맨날 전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한번 바뀌고 나서부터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확실히 앞에서 짱짱하니까 뒤에가 서포트를 잘해줘요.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운이 좋았죠. 저도 놀랬거든요. 보고 나서. 와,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사람들이 왜 에스에스알을 뽑으려는지 알 것 같아요. 이번엔 네 마리가 되니까 확실히 차이가 엄청 크더라고요. 진짜 안 죽어요. 원래대로라면 이미 전멸했을 건데 잘 버티죠?
꺼주고. 진짜 잘 버티죠? 좋아. 자, 보셨나요? 이렇게 탱커가 중요합니다. 탱커가 죽으니까 뒤에 바로 녹는 거 보셨어요? 자, 방사능 치료를 먼저 해주고요. 그리고 이 친구 에이치피랑 에이피. 좋아요. 출발합시다. 어, 잠깐만. 잠깐만. 이 친구들도 회복해 줍시다. 어차피 많으니까. 자, 갑시다. 이야, 잘 버틴다 진짜. 진짜 잘 버티지 않아요? 야, 장난 아니야 진짜. 제가 계속 댄스는 방사능 치료를 안 하고 있는데 일부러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방사능이 감염됐을 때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안돼, 죽었다. 안 되는데? 잠깐만. 자, 마지막으로 격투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만 육천인데 오만 오천. 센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되네요. 오만 삼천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 불안한데? 와, 근데 와, 근데 진짜 두드려 맞아도 잘 버티네. 역시 이겼네요. 좋아요. 지금까지 탱커로 도브민만 쓰다가 처음으로 SSR 등급을 사용했는데 와, 이게 차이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항상 전투를 시작하면 앞에서 놓고 시작했는데 눈에 보이게 잘 버티네요. 이래서 사람들이 영웅을 뽑으려고 하나봐요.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폴아웃 쉘터 온라인이었습니다. 그럼 good luck!